지금 러너만으로 4봉지 반 나왔어요. 안녕하세요, 8호입니다. 오늘은 장식장 위에 있는 건담 박스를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. 제가 건담 만든 지 이제 2년 정도 지나고 있는데 건담 만드시는 분들은 다 알 겁니다. 건담 만들 때 최대의 문제점, 박스. 이참에 한번 싹 다 정리해 볼 겁니다. 그러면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건담 박스들을 한번 다 모아볼게요. 여기에 있는 애기들이 이제 제가 다 만들었던 건담들입니다. <laughs> 꺼내고 보니까 양이 생각보다 많아요. 그리고 여기 아직 남아있는 5개는 제가 아직 안 만들고 있는 아이들입니다. 이 친구들 먼저 탑 한번 쌓아 볼게요. 오! 그래. 제 키가 180이거든요. 진짜 많이 모았죠? 아닌가? 조금인가? 이제 이것들을 어떻게 할 거냐면, 내용물은 제가 러너를 하나도 안 버렸거든요. 설명서랑 부품 조금이랑, 저는 옆에 부분도 마음에 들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펼쳐서 모을 거예요. 이 부분 너무 아까운데 버리긴 싫어요. 이렇게 해서 싹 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할 겁니다. 빨리 해볼게요. 보면 이거 이렇게 보관하는 게 좋아 보이진 않거든요. 딱 요 부분만 모아서 정리해서 모으시는 분들 정말 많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, 자, 잘랐고요. 자르고 나면 여기를 잘랐으니까 뒤집어서 접어도 쉽게 접힌단 말이에요. 이제 그러면 테이프를 착 바르면 여기 이렇게 발라서 보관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했어요. 아니면 이거 다른 샘플 한번 써볼까?
이걸 어떻게 하냐면 요 모서리 부분에 대고 듬직하게, 각도는 크게 신경 안 써도 되지만 45도가 예쁘겠죠? 이걸 졌잖아요, 뒤집어서. 그럼 딱 이렇게 보이거든요. 됐다. 이렇게 하고 테이프 딱 붙이고, 이 정도는 뭐 이것도 괜찮은데? 안 보일 바에 차라리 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. 어차피 이거를 일자로 자르면 이렇게 하게 돼 있어요. 각도 제거할 것도 없고 그냥 이렇게 됩니다. 그냥 이렇게 일자로 자르면 이 각도랑 이 각도랑 90도가 나와요, 결국에는 어차피. 이렇게 해서 설명서는 설명서끼리, 박스는 박스끼리 이렇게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 45도 각도 하면은 다 되냐? 라는 수학적인 질문에 대해선 답하지 않겠습니다. 그냥 되는 거예요. 일단 아직 많이 남았거든요. 제가 한 번에 다 하고 나서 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다 만들어 봤습니다. 만들고 나니까 되게 만족스럽습니다. 지금 예쁘고, 일단 초파만 하나 더 있지만 같은 사이즈 4개. 처음에 한 개 할 때는 아, 좀 그런가 싶었는데 이거를 이렇게 다 만들어서 모아놓으니까 되게 좋아요. 잘한 것 같아요. 부피도 이제 엄청 줄었고 보관하기도 좋고, 이제 앞으로 만든 것들은 다 이렇게 이제 보관하려고 합니다. 설명서들이랑 다 해가지고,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박스 하나는 좀 남겨놓을 걸 그랬나? 설명서 모으게. 아, 요 바이오맨 이 두 친구들은 박스채로 보관했더라고요, 얘들은. 특히 얘는 이제 절취선이 있단 말이에요. 오픈하려면 일부러 여기 안 뜯고 안을 열어서 했는데, 깜빡했네. 이건 깜빡했어. 이렇게 돼 있는 거. 어허, 어허, 이러면 또 곤란한데. 어허, 어허, 이거 야하.
이것도 만들긴 해야겠는데 이러면 일단 요것도 해볼게요. 테이프만 해서 됐다. 제가 만든 걸 다 펼쳐봤는데요. 처음에 쪼가리 잘라서 만들려고 했던 거는 정말 잘못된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건담 박스가 있으신다면 이것처럼 한번 만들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정말 마음에 드실 거예요. 그럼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!